왜 또 시끄럽게 짖고 그래? 어? 보니까 저 네로 보고 짱가가 또 난리를 피우고 있죠. 네로야, 뭐 또 먹으러 왔냐? 네로가 또 이 닭장 근처에서 뭔가를 먹고 있죠. 짱가는 또 시기 질투하고 있고. 엄마 어딨어, 네로야? 네로가 어이구 저빨리 도망가고 있습니다. 네로가 잠반장에 왔다가 또 짱가가 짖으니까 잘 도망갔죠. 아, 이놈의 자식 엄청 재빠른데? 엄마인가 새끼인가? 짱가 그만 짖어. 아, 네로 새끼네요. 새끼가 이 주변에서 왔다 갔다 들고양이가. 네로야, 밥 먹었어? 네로야, 밥 먹었어? 쏙 들어갔죠. 네로 새끼 여기 와 있네. 오이, 네로하고 완전 뭐 똑같은 검은색인데 들고양이들이 엄청 많네.